이번에는 민간단체나 시민단체의 역할이 거의 없습니다.
아, 네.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서 정치권이 확산시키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불을 지피는 형국이에요.
음. 광우병 사태를 한번 우리가 돌이켜 보면 광우병 사태도 초기에는 우리 중도층의 마음을 못 샀죠. 중도층들이 별로 관심을 안 가졌는데 이게 한두 달 뒤에 뭡니까 막 그 유모차를 끌고 나오고 또 여고생 여중생들이 광화문에 막 나오면서 이 화이트 넥타이맨 직장인들이 또 가세를 하고 이러면서 불을 붙였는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예, 광우병하고 지금 후쿠시마 이거는 어떻습니까? 차이점, 어떤 차이점과 공통점은 어디에 있고 요거를 좀 설명을요.
그러니까 광우병은 그 당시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그러니까 단상에 올라가지도 못했습니다. 거의 거리에서 왕따 상태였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자발적인 대중들이 막 정세를 밀어간 그런 형국이고, 이번에는 민간단체나 시민단체의 역할이 거의 없습니다.
예. 음,
대부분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서 정치권이 확산시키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불을 지피는 형국이에요.
아, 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장 이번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08년 광우병 투쟁을 했던 그 시민단체 에너지를 정치권이 무분별하게 차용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국회의원들이 일본에 가서 뭐 시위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옛날에 시민단체가 할 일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권은 이제 일본에 갔다면 일본 뭐 이렇게 국회의원들하고 얘기를 하거나 토론회를 하거나 뭐 이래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IAEA 그 사무총장이 와오면 그 사무총장하고 환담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 앞장서서 시위를 하고 막 행동 액션을 취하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정치가 시민단체화 또는 정치가 저질화됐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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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치가 저질화됐다.
그러면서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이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정치가 저질화됐다 하는 거에 예, 지금 진단에 저는 상당 부분 동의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하시는 것과, 아, 그렇구나. 역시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이 다르다 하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예, 말도 잘하시고 저런 분이 계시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 우리 소리뜰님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윤 대통령 참 복이 많은 분이네요. 네, 우리 윤 대통령 복이 많은 분이다라고 얘기를 소리뜰님이 하셨는데, 윤 대통령과는 어떻게 가까이 지내십니까? 그렇게 얘기?
아닙니다.
<laughs> 전혀, 예, 예, 한 번도 뵌 적은 없습니까?
전혀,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윤 대통령도 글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또 필요하면은 또 넓은 인재를 또 구해야 될 상황이니까요. 네, 그렇군요. 문미원님, 네, 루카님, 최문세님, 이덕수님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민중 데모 시절 데모꾼에 담배를 20% 사서 차에서 던져주면서 음지에서 민주화 운동을 했네요. 깊은 내 인생 내가 부산에서 YMCA, 예, YA가 아니라 YM이겠죠. 대학생 300명 남녀 학생들이 6월 7월에 감금되었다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을 물었다. 원하는 것은 감금을 국민이 알 수 있는 자금과 기저귀 등이 필요하다. 아, 그 당시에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군요.
네.
네, 우리 이덕수님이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김경호님 방송 간혹 보면서 팬이 되었습니다. 우리 포레스트님. 예, 머지않아 구독자가 30만입니다. 30만을 넘어 40만, 50만, 100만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 로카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1년 9개월 만에 이제 20만 돌파한 지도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안 됐죠. 그런데 벌써 25만을 향해 다가갑니다. 우리 로카님 말씀대로 곧 30만을 넘어 50만까지 내차게 진전을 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우리 경화수팬님이 IAEA 사무총장 방문 때 정치인들의 행동은 남봉꾼 수준 그 자체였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예, 지금 우리 민 대표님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IAEA 사무총장, 예, 라파엘 그로시라고 하는 사무총장이 한국에 왔을 때 말씀하셨듯이 반대를 하고 하는 그런 시위는 옛날에는 시민단체의 몫이었는데 지금은 야당 정치인, 민주당 정치인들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훼방을 놓고 예, 공항에 입국할 때부터 아주 용상스러운 욕을 퍼대고 하는 그런 것들이 예, 시민단체와 같이 이렇게 합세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정치의 저질화가 있었다고 예, 진단을 하시는지요? 정치의 저질화의 근본 원인, 이게 하루 이틀 된 거는 물론 아닙니다만은 우리 민 대표님이 보시는 정치의 저질화, 예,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약간 그 2000년부터 시작된 촛불의 부정적 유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촛불에, 네.
그러니까 촛불의 긍정적 유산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촛불의 긍정적 유산만 얘기를 많이 했는데 부정적 유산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부정적 유산의 핵심은 직접 민주주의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세상은 이제 기득권자들로 가득 차고 순수한 대중이 기득권자들을 타도해서 아주 사회를 정화하겠다, 뭐 이런 인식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
예. 아하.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세월호, 뭐 박근혜 탄핵 이런 데 계속 활동을 하다가 이제 문재인 정권으로 총 집중을 했고, 문재인 정권이 이제 이러저러한 이유로 정권을 뺏겼다면 그에 맞게 또 그러니까 어떤 정치 세력들이 경쟁을 해서 차기 선거를 기약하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고 이거는 검찰의 음모다 이러면서 다시 이제 그 대중의 힘으로 뭔가를 뒤집어 엎겠다, 이런 어떤 생각의 어떤 말기적 증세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 말기적 정서를 대변하는 게 개딸이고 처럼회고 그 다음에 민주당 국회의원들 중에서 거의 시민단체 회원하고 비슷한 행태를 보이는 분들이 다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하. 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네요. 네. 아, 촛불의 부정적인 측면에서 그 연유를 찾으셨는데, 예, 저는 상당히 날카로운 분석이라고 봅니다. 예, 촛불, 이른바 광야의 대중, 현장, 예, 이런 정치의 플러스 많은 시민들이 모이고 국민들이 뭐 와서 함성을 지는 거에 플러스 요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요인, 거기에 함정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정치의 저질화가 지금 만연이 된 그런 요인으로 찾는데요. 예, 저는 아주 상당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